안녕하세요. 서과장TV 공부하는 서과장입니다. 서과장TV. 어, 제가 이제 매일매일 공부한 것들을 정리해서 올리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예, 주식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아볼 섹터는 저는 이제 top-down 방식, 다운, 어, 위에서 밑으로 그렇게 종목을 이제 고르는 방식을 좋아하는데요. Top, top-down, top-down bottom-up에 대해서 질문을 드린데요. 이렇게 있는데, top-down은 유망 산업 자체에서 종목을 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쉽게 종목을 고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bottom-up은 종목 자체를 골라서 이제 좀 산업 석군에 속해도 나쁘지 않은 이익을 낼 수 있는, 일단 회사만 좋으면 산다. Top-down은 일단 시황이 좋으면 그 중에, 그 업종 중에 괜찮은 회사를 사겠다. 둘 다 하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니까 top-down, top-down으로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top-down으로 보다 보니까 이제 볼만한 게 없어요. 이 차 전지, 반도체, 애플카 등등, 자동차죠, 자동차. 뭐 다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저평가된 주식들을 좀 찾아봐야겠다 싶어서 이번에는 이 오십이 주 등락률 최하위 섹터를 선정해서 그 중에서 종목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하위, 최하위 섹터라는 거는 인기가 없었던 섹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맞죠? 근데 뭐 인기가 없었던 거죠. 인기가 없었던 게 나중에 인기가 좋아지면 더 많이 오르겠죠. 일단 어떤 섹터인지 보고 함께 한번 찾아보시죠. 제가 쓰는 삼성증권 에이치티에스인데요. 공부할 때 좋습니다. 섹터주, 그리고 그 종목의 히스토리, 역사 다 나오고요. 요거 두 개 때문에 거의 쓰죠. 공부할 때만. 자, 오십이 주 요 섹터주를, 섹터주에 오십이 주 출산 장려 정책. <laughs> 이게 뭐 말이 안 되죠. 코로나인데 애 낳아라. 이거는 좀 심각하죠. 지금 어떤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부담을 주면서 애까지 넣어라 하면 마음 편히 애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걸 반영, 반영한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제가 쭉 봤거든요. 다 봤는데 딱 할 만한 게 매일유업, 그리고 음, 제로투세븐, 삼성출판사 요 정도? 요 세, 세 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박스나 삼성출판사 두 개가 좀 괜찮을 것 같고, 네오팜, 네오팜까지 보시면 돼요. 매, 네, 매일유업, 네오팜, 삼성출판사, 제로투세븐. 제가 유튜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이 말이 좀 잘 안 돼요. 긴장되기도 하고. 오늘 지금 유튜브만 <laughs> 십 분 찍으려고 다섯 시간 동안 지금 분석하고 이러고 있는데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자, 매일유업부터 볼게요. 매일유업은 어 이제 음식료 업종, 요즘 최근에 음식료 업종이 좋았지 않습니까? 음식료 업종과 이제 엔젤 산업, 출산 장려 정책 여기에 이제 관련이 되어 있네요. 매출을 보시면 매출이 꾸준하게 올랐어요. 매출이, 매출이 꾸준하게 올랐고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 음식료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좋죠. 이마트나 뭐 다른 것들 다 좋지 않습니까? 업종 섹터 자체는 괜찮죠. 지금, 지금부터는 뭐 이차전지 반도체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내수 그런 우유 뭐 이런 것들 소비가 있으니까 뭐 영업이익이 안 줄었고 지금 그런 상태인데 주가는 이천이십 년도에 계속 떨어졌어요. 그리고 떨어진 거는 여기가 저점이었거든요. 이게 회사가 계속 매출이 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매출이 늘면서 올라가고 있었단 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매출이 더 올라갔어요. 매출은 더 올라갔어요. 주가는 안 올랐어요. 밑에 있어요. 영업이익도 그대로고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회사가 아직 안 올랐다는 거죠. 제가 월봉으로 보거든요. 어차피 장기적인 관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는 거고. 지금 뭐 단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직장인들은 좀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단기 투자를 하게 되면 계속 주식에 이제 신경을 써야 되고 그런데 어느 정도 기업의 가치를 평가해 놓고 그런 약간 중장기 투자를 한다면 이런 주식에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을 가족이나 어 나의 다른 취미생활이나 다른 인생을 좀 더 즐길 수 있거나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저는 이제 중장기 투자가 더 좋다고 생각하고, 일단 그래서 이제 일봉 이런 짧은 흐름보다는 주봉이나 월봉으로 주가를 많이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이런, 이런 매일유업 같은 경우에는 확신이 어느 정도 생기겠죠. 올라간다. 올라갔는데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 이전보다 기업 가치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아직 바닥에 있다. 오르지 않았다. 이 바닥에서 샀으면 더 좋았을 건데 한 주만 더 빨리 봤어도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 아쉽긴 합니다.
일단 코로나 이전까지 뭐만 보더라도 아직 십삼 퍼센트, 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더 있잖아요. 근데 상승 여력이 그만큼 있으면 이거 매출 증가하고 코로나 이전 가격 회복 안 됐고 안전하고 그리고 음식료 업종 관련돼 있으니까 최근에 섹터도 괜찮고 이제 추후에 정책 관련주로 국회의원들이 애 낳으라고 막 대선 때 외치기 시작하면 엮일 수도 있고 조금 큰 주식이라서 안 엮일 수도 있는데 뭐 일단 좋은 쪽은 그런 쪽이고 안 좋게 생각할 만한 부분이 딱히 없잖아요. 단지 요렇게만 보더라도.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안전하게 사모아 가시면 되죠. 예, 수익률은 음, 제가 생각할 때는 남들이랑 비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률만 낼 수 있으면 평생 주식을 한다는 가정하에 일억만 있어도 월 삼백만 원 계속 나온다고 하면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일억 모으는 게 문제지. 뭐 그런 욕심 없는 마음으로 중장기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실 때 십오 퍼센트라는 수익은 엄청난 거잖아요. 일봉으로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조금 많아졌죠. 이때, 이때 한번 음, 음식료 업종이 초반에 엄청 오르고 조정을 한참 받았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또 많아졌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졌다는 소리죠. 그러면 지금 전략을 지금은 많이 상승했는 상태니까 자, 지금 지수도 약간 조정받는 형국이 추세고 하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떨어지면 이동평균선이나 아니면 뭐 이런 지지 라인이나 이런 곳에서 조금씩 담아가시거나 베팅을 해 놓으시면 그 쭉쭉 가겠죠. 쭉쭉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전에 가치만큼 가더라도 십오 퍼센트 수익은 확정이죠. 이런 회사가 더 분석해서 진짜 나는 마음에 들고 확신이 있다. 그럼 비중을 크게 늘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안전하게. 지금 워낙 주가 상승률이 높아서 십오 퍼센트가 엄청 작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음, 충분한 수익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일유업은 저의 판단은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뭐 더 궁금하시면 여기서 이제 다트나 이런 데들 와서 더 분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대교 웅진싱큐빅은 제가 잘 모르고 별로 어, 대교는 적자고 웅진은 뭐 발전이 없죠. 그러면 아마 박스권에서 계속 놀 거고, 락앤락도 예, 그 밀폐 용기 말고는 없잖아요. 네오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받는 이유가 매출이 성장하고 있어요. 아까 매일유업도 매출이 성장했었죠.
이 네오팜도 매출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괜찮죠. 근데 성장하고 있는 기업은 주식이 올라야 되지 않습니까? 어, 물론 이차 전지, 반도체 이게 너무 성장하다 보니까 얘들이 <laughs> 좀 천대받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십팔 년도에 십구 년도에 최대 매출을 찍었어요. 근데 이, <laughs> 보시면 월봉으로 볼게요. 일봉은 좀. 자, 십구 년도에 가격이 코로나 터지기 전이 뭐 저점이 음, 이 가격이었죠. 사만 삼천 원. 그러면 지금부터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죠. 회사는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어, 십구 년도를 유지하면서 예, 건전하게 잘 버티고 있어요. 꾸준히 성장하다가 잠시 코로나 때문에 멈춘 상태인데, 화장품 그리고 엔젤 출산 요쪽인데, 어, 이거 뭐 다트 들어가서 좀 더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투자에 마이너스 찍혀 있다는 거는 얘가 어디 투자를 했다는 거거든요. 여기 플러스가 찍혀 있다는 거는 삼백억을 빚내서 투자를 또 썼다는 이야기. 생산 설비를 늘려서 매출을 늘릴 각오를 했으면 이 회사는 더 괜찮은 회사거든요. 그건 다트에 들어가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 부채 비율이랑 유보를 봤을 때 회사가 탄탄하고 어느 정도 투자도 과감하게 하고 시기가 좀 안 좋았을 뿐인데 일단 성장 어느 정도 이 섹터에서는 성장하고 있다. 이 섹터 자체의 낭, 낭, 죄송합니다. 이게 유튜브가 이게 잘 뭔가 긴장하게 만들어서 낭중지추 주머니 속에 송곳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회사랑 매일유업 제 기준에서는. 예, 요 회사는 실적으로 좋고 음, 매, 매매할 만합니다. 예, 사람마다 판단은 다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출판사, 이건 이제 음, 삼성출판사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가장 자, 상세히 보는 게 매출인데 매출이 잘 찍히고 있어요. 팔백오십억, 천이백억, 여기 사백억 되면 천육백억인데 매출이 좀 줄어들기는 했죠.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애들 그 뭐 매출이 줄었을 거니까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나긴 했는데 핑크퐁 조회수가 지금 이제 기록을 세웠잖아요. 어차피 이 삼성출판사는 핑크퐁 관련주지 않습니까? 핑크퐁이 계속 성장하면 얘도 성장한다는 거죠. 요즘 유튜브, 저도 유튜브 시작했는 것처럼 엄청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더 이제 유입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핑크퐁의 조회수는 더 올라갈 것이고, 매출만 꾸준히 늘어난다면 언젠가 그 핑크퐁으로 인한 영업이익 증가, 이것도 기대가 될 만하죠. 쿠팡이 계속 적자만 보다가 결국 코카콜라처럼 사람들이 끊을 수 없을 때 이제 영업을 시작하면서 수익이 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기상어, 이것도 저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아가방처럼 이런 뭐 아기 옷 파는 회사가 어 대장주가 됐다면 지금은 이제 삼성출판사처럼 이런 콘텐츠 회사가 대장이 되지 않을까. 주가를 보시면 어 주가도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우상향하고 있죠. 매출이 늘어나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이렇게 이렇게 터지고 있어요. 터진 거래량이 터지는데 이제 코로나 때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저점을 만들고, 이게 헤드앤숄더라고 왜 이렇게 하락, 하락하고 떨어지다가 상승하고 이렇게 떨어졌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이런 그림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 장기적으로 좀 시세가, 시세의 변동이 많았으니까, 지수가 별로 안 좋으니까 천천히 조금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서 매매할 만하다고. 토박스도 뭐 마찬가지죠. 자리는 제가 볼 때는 토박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 삼성출판사랑 토박스코리아, 그리고 매일유업, 네오팜까지 출산 장려 정책 오십이 주 동안 안 오른 주식 중에 매매할 만한 것들 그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고요. 한 개 더 아까 제로투세븐 말씀드렸죠. 제로투세븐도 보시면 매출이 떨어지다가 올랐어요. 올랐는데 영업이익이 발생됐습니다. 이게, 이게 상당히 좀 괜찮죠. 영업으로 돈을 벌었다는 소리. 원래 마이너스 계속 나다가 돈을 벌기 시작했다. 매출도 이거 삼백억, 삼백, 삼백억, 사백억, 삼백억, 천억. 아, 매출이 요번엔 좀 이 말에 좀 오백억 난, 작년처럼 오백억 아니더라도 뭐 사백억 난다 치더라도 천사백억 매출이 좀 많이 줄어들긴 했네요. 이게 화장품 관련주다 보니까 소비가 많이 없었죠. 최근에 올랐는 거는 화장품으로 올랐는 것 같고, 일단 어 그래도 올해 마이너스가 안 났죠. 어 지금부터 이 시점부터 이 회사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죠. 영업이 이렇게 올라갈, 이게, 이게 이렇게 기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겠죠. 회사가 이때까지 이렇게 안 좋아서 계속 떨어졌지 않습니까? 월봉으로 보시면 회사가 안 좋아서 계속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십구 년도에 요 가격, 십구 년도 하락하기 전에 가격이 뭐 이 가격대쯤인데 요 가격 지금 이 가격이 있으니까 어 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이렇게 상승, 그러니까 화장품 관련해서 엮어서 크게 올리는 거 아닌 이상은 약간 먹을 구간이 조금 없어 보이긴 하네요. 매출이 이번에도 늘어났고 영업이익이 더 늘었고 이런 게 아니니까 어 매매는 차트로 봤을 때 차트로는 매매를 하고 그런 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기업 자체가 아직 뭐 확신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차라리 지금 매일유업이나 네오팜, 그리고 어 예, 매일유업, 네오팜처럼 이렇게 확실히 성장 탁 하는 이런 회사를 사는 게 낫겠죠. 좀 뭐 나중에 제로투세븐이 움직이면 더 좋을 수 있죠. 예, 화장품 관련주니까 화장품 관련주가 한번 오르면 폭발적이지 않습니까? 화장품이랑 같이 엮여 있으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어 중국, 미국이랑 언제 화해할지도 모르고 화해할 생각도 없는 것 같으니까, 뭐 중국이 저희한테 한한령 풀어주고 뭐 시진핑이 온다, 이것도 코로나가 끝나야 되는 이야기니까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안정적인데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음, 천칠백억 시가총액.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는 예, 삼성출판사보다는 토박스가 나은데, 대장주는 삼성출판사가 될 확률이 많으니까 요거 둘 중에 하나 고른다 하면 저는 둘 다 살 것 같아요. 이제 나눠서 돈을 조금씩 나눠서 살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분석할 때 오십이 주 동안 가장 안 오른 출산 장려 정책 요 섹터에서 매매할 만한 종목은 매일유업, 네오팜, 요거는 이제 이거는 실적, 실적 good 이렇게 적으면 예, 되겠죠. 메모장에다 적어. 섹터, 하락한 섹터는 출산 장려 정책 섹터였고, 그 중에 매일유업 그리고 네오팜 실적, 매출 성장, 영업이익 보존.
그리고 매매할 만한 게 삼성출판사 또는 토박스코리아. 이거는 이제 핑크퐁, 핑크퐁 관련주로 이제 추후에 그 출산 섹터의 대장이 출산 테마에 저출산 테마 하면 되겠네요. 저출산 테마 대장 가능성. 이유는 이제 시가총액이 만만해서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음, 제로투세븐, 제로투세븐 기업 안정적인 화장품 관련. 이게 참 애매한 게 차트가 좋아요. 기업은 나쁘지 않고, 근데 섹터가 화장품이라서 조금 시진핑이 언제 올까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봄에는 오겠죠. 일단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유튜브를 찍어봤고 이렇게 공부했는 내용을 정리해서 올려드렸는데 제 관점도 어느 정도 말씀드렸고, 더 깊이 공부하시는 거는 직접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앞으로도 제가 어, 더 양질의 좋은 영상을 처음이니까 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좋게 봐주시고, 아 그리고 <laughs> 저 유튜브 하면 항상 이제 구독, 좋아요 이런 거 항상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저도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어, 같이 이렇게 공부하실 분들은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다가 코멘트도 달고, 이제 제가 모르는 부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지적해 주시면 그에 대해서 서로서로 스터디한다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지켜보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